안녕하세요. LAW맨티스트의 신동희 변호사.
김장천 변호사입니다.
네, 저희가 거듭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은 깨끗한 화질과 선명한 음질로 한 번 더 피프티피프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네네. 아, 아, 맞습니다.
일단 먼저 시청자분들께서 남겨주신 질문을 저희가 답변을 좀 드리기로 했어요.
음. 아, 그러니까요. 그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사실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으니까.
자, 그럼 댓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자, 첫 번째 댓글은 상표권과 관련된 댓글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 줄은 저희가 생각도 못했어요.
맞습니다. 음,
사실 이 상표의 출원과 등록 절차는 선출원 주의잖아요.
예, 그렇죠. 어,
그런데 이렇게 뭐 허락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할 수 없다, 뭐 가수가 원칙이다, 뭐 이런 게 있나요?
음. 이게 지금 뉴스나 이런 걸 보면 용어가 좀 혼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뉴스를 보면 출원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 어떤 뉴스를 보면 등록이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제 출원을 하고 심사를 하고 등록이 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근데 지금 단계는 둘 다 출원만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어트랙트 측에서 먼저 일단은 출원을 한 상태이고, 거기서는 영어로 출원을 했죠.
그렇죠.
그리고 뒤에서 한글명으로 이제 멤버들이 출원을 한 그런 상태로 보입니다.
맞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선출원한 사람이 먼저 등록되는 게 우선적인 원칙이에요.
네.
그게 원칙이다. 그러면 그 원칙에 따르면 피프티피프티의 상표권은 어트랙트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런데 이제 댓글에서 나온 것처럼 가수가 저명해지기 전까지는 가수의 승낙 없이 상표를 등록할 수 있지만, 가수가 이미 저명해진 다음에는 가수의 승낙을 받아야 된다.
그렇죠.
이거 맞냐? 이거 사실 맞습니다. 맞는데 현재로서 과연 이 피프티피프티의 가수들이 과연 저명해졌냐? 요 부분이 조금 법원의 판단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실 피프티피프티 멤버 누군지 아십니까?
아니, 본인이 50대라고 해놓고 나한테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모르니까. <laughs> 나는 몰라.
네.
나는 모르니까 혹시 그러니까 제 주변에 물어봐도 피프티피프티의 큐피드는 알겠다. 그런데 멤버들 이름은 모르겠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사실 과연 멤버들이 저명한다고 볼 수 있느냐? 여부는 사실 제가 볼 땐 조금 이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는 게 맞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미 가수가 너무나 유명해졌기 때문에 이게 가수의 명칭이 상표로 등록되기 전에 이미 상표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됐다. 그러니까 가수의 허락 없이 상표를 등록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하는 예외적인 상황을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혹시 피프티피프티가 상표권을 가져가는 건 아니야 라는 건 이거는 약간 논란을 만들어내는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또 이것도 있잖아요. 먼저 선출원된 것은 영어이고 뒤는 한글이잖아요. 그러면 한글과 영어를 따로따로 등록을 해줄 것인가? 이것도 고민이 가능한데, 보통은 상표권의 유사성 여부는 소비자의 인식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면 소비자가 봤을 때 그것이 한글이냐 영어냐 중요할까요? 제가 판단할 때는 동일한 상황으로 판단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아, 그렇죠. 아니, 우리는 이제 피프티피프티 세대가 아니고 이제 아니야.
아, 그래서 난 이제 피프티피프티 세대로 바뀌었어 이제.
이제 우린 HOT 세대잖아.
그건 그렇지.
HOT 세대인데 그거를 H.O.T.으로 쓰냐 아니면 HOT 이렇게 쓰냐. 아, 어차피 다 HOT야.
<laughs> 아, 매워.
근데 뭘 그거를 아이, 그만합시다.
핫, 핫. <laughs> 아, 예.
어쨌든 이 부분은 선출원한 쪽이 등록되면 권리를 가질 것이다 라고 저희가 생각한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건 뭐 원칙이다. 네네.
두 번째 질문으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우리 손해보상 전문 변호사 김장천 변호사의 전문 분야.
네네네. 안녕하십니까. 손해배상 전문 김장천 변호사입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하자면, 네, 말씀해 보세요.
네. <laughs> 이게 지금 손해배상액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계약서를 봐야지.
네. 네.
우리가 계약서를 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계약서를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보통 전속계약서 보면 비밀 유지 조항이 있습니다. 비밀 유지 조항이 있으니까 계약서를 공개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지금 전속계약이 7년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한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지냈다 보면 나머지 6년이 남았잖아요. 6년 동안에 현재 얻었을 이익에 상응하는 금액이 손해로 추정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이 보통은 위약벌로 정해져 있어요. 위약벌로.
그러겠죠. 네.
위약금이 아니고. 위약벌과 위약금의 차이는 위약벌은 법원에서 감액을 안 해줘요. 그냥 다 줘야 된다는 겁니다. 위약금은 손해배상액의 예정으로서 법원에서 일정하게 감액을 해줘요. 근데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억을 벌었다 라고 치면 지금 6년이 남았다 치면 72개월이잖아요. 그러면 72억인 거예요. 72억이 위약벌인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2억을 벌었으면 2배가 되겠죠.
위약벌.
3억을 벌었으면 3배가 되는 거예요. 그 위약벌과 더불어 일정하게 위약금이 있을 것이다.
그렇죠.
그러면 이 부분을 따지면 사실 수십억에서 수백억이 손해배상 금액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은 이건 사실 뭐 사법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사회적인 문제라고 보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도 사실 이 스티브 유 씨는 여전히 소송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게 소송과 상관없이 이 여론이 굉장히 악화되어 있으면 국민들이 이거는 재판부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추가적인 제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여지가 있긴 있어요. 근데 피프티피프티도 그만큼 여론이 안 좋은 건 아니냐라는 시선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사실 법을 넘어서는 처벌? 그런 게 뭐 사실 있다고 보기는 어렵죠.
맞습니다. 이거는 사실 사회적으로 지탄받고 만약에 뭐 제기를 하거나 다시 나오더라도 회복의 가능성이 좀 어렵다는 정도겠죠.
네. 네.
법적으로 따지면 아까 말한 것처럼 손해배상액에 문제가 있을 것이고 전속계약, 형사고소가 되면 형사처벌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 이상의 것은 사실 쉽지는 않다.
그리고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약간은 조금 생각해 볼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 스티브 유 같은 경우에도 법 이상의 처벌이 아닙니다.
음, 네.
어떤 법적인 근거를 가지고 처분이 나온 거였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법 이상의 처벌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려야겠네요.
음. 그러니까 어쩔 때는 법보다 시선이 더 무서워요.
이 질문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작권이라는 게 결국에는 누구한테 권리가 있냐, 거기서부터 따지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음,
지금은 안성일 그 PD라는 사람한테 저작권이 있다라고 이제 인정이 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음. 일단 명의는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원칙적으로 리메이크 같은 거 하려면 저작권자 동의 받아야 되는 거 맞죠?
음. 당연하죠.
그러면 일단 동의 받아야겠네?
그렇지. 동의 없으면 만약에 안피디한테 진짜 저작권이 있는 게 맞다, 확실하다, 뭐 정해졌다 라고 하면 거기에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런데 문제는 지금 보니까 어트랙트에서 그 곡을 사라고 돈을 줬는데 안피디가 어트랙트 명의로 등록을 하지 않고 자기 명의로, 기버스 명의로 저작권을 등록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사기 아니냐? 요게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사기.
음,
이거 그러면은 지금 정리하신 대로 지금 어트랙트에서는 야, 더기버스야, 저작권 사와라 9,000불 줬단 말이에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예, 사오겠습니다 하고 외국 가서 저작권 내놔라 9,000불 줄게.
음, 음, 음,
그 돈 주고 저작권 사왔으면 줘야 되죠.
음. 그렇죠.
근데 저작권 안 줬어.
자기 위로 했어. 어,
그러면 그것만 딱 띄어서 보면 사기네?
예, 사기지.
네.
근데, 예, 예, 음, 그렇죠.
근데 지금 더기버스 측에서는 9,000불 받은 거는 저작권의 대가로 받은 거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핵심은 뭐야? 9,000불 받을 때 뭐라고 하고 받았냐가 이제 핵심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사기라는 건 그런 거잖아. 내가 사기를 칠 때부터 아, 이거는 내 명의로 등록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거는 네 명의로 등록해 주니까 빨리 돈 주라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건데 그 부분의 입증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하신 딱 이거 사기의 케이스긴 하지만 입증이 되지 않으면 사기는 혐의가 인정되기 어렵다. 근데 지난번에도 말한 것처럼 업무상 배임으로 놓고 보면 이런 업무가 있는 사람이 저작권을 어트랙트로 등록해야 될 업무상 임무가 있는 사람이 돈을 받고 자기 명의로 등록을 했어. 그러면 타인에게 손실을 입히고 자기가 이득을 얻었어. 딱 업무상 배임의 구조인 거예요. 업무상 배임이 인정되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는 게 이제 제 생각이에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잘못한 건 맞지. 사기로 일견 인정될 것처럼도 보여요.
네, 오늘 처음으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영상 시청을 많이 해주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니까 이런 컨텐츠를 할 수 있고
아유, 관심 감사드립니다.
감격스럽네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저희에게 댓글로 질문 많이 남겨주시면 이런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답글 드릴 기회가 많을 테니까요. 많은 댓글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책임감을 느낍니다.
<laughs> 오늘 여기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